영잘원 직독직해 입문 Story forty-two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책은 페이지 백사십팔, 백사십팔 페이지를 보시면 되고요. 네, 처음에 내용을 시작을 들어가게 되면 Kids love to visit Doctor Bond, even though he is a dentist. 네, 첫 번째 문장에 보시게 되면 우선은 even though라는 접속사가 있죠. 여기에서 끊어서 보도록 할게요. Kids, 아이들은 love, 좋아합니다. 무엇을? To visit Doctor Bond. Doctor Bond, 본드 의사를, doctor는 의사의 줄임말이에요. Dr, 여기 period 되어 있는 부분은요. 즉, 본드 의사를 방문하기를 좋아합니다. Even though, 비록 he is a dentist, 그가 치과 의사임에도 불구하고 본드 박사를, 본드 의사를 방문하기를 좋아합니다. 보통 아이들은 치과에 가는 걸 상당히 싫어하죠. 그런데 왜 치과를 가는 것을 좋아할까요? 네, 그러면 내용 그 다음을 볼게요. This is because he likes to have fun and he wants the children to have fun too. 네, 우선은 접속사 크게 and가 있기 때문에 and에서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because, 이거는 왜냐면요. He likes, 그는 좋아합니다. To have fun. 네, 즐거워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재밌게 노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죠. He wants, 그는 the children, 아이들에게 원합니다. 무엇하기를? To have fun too. 역시 아이들도 즐기기를, 재미있게 놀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치과가 아프, 치과에 가면 아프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게끔 해주고 싶어 한다는 표현으로 보시면 되겠죠. While they are waiting for their turn to see the dentist, the children can listen to music. 네, while 절에서 끊어볼게요. 접속사 while은 무엇을 하는 동안, 즉 they are waiting, 그들은 기다리는 동안, for their turn, 그들의 순서를, 그러니까 치과 치료하기 위해서 그들의 순서를 기다리는 동안, to see the dentist, 그 치과 의사를 보기 위한 그러한 그들의 순서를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해석이 되네요. 기다리는 동안에 the children can listen to music. 아이들은 무엇을 할 수 있나요? Listen to music. 음악을 들을 수 있다라고 되어져 있네요. When their turn comes, they are usually surprised because Doctor Bond likes to dress in costumes.
네, 문장이 무, 무척 기네요. 그런데 우선은 when 절에서 끊어보시고요. because 절에서 끊어보시고요. 이렇게 끊으면 조금 쉽겠죠. When their turn comes. 언제 무엇을 할 때, 그들의 순서가 올 때, 그들의 turn, 그들의 순서가 돌아올 때, they are usually, 그들은 대체로 surprised, 놀랍니다. 왜 놀랄까요? 순서가 되면 because Doctor Bond, 그 의사이신 Doctor Bond는 likes to dress in costumes. costume이라는 단어는요, 복장을 말하는데 좀 약간 광대처럼 의상 있죠. 그런 좀 희귀한 복장을 하는 것, 그것을 의상, 좀 독특한 복장으로서 he likes to dress. 옷을 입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갔더니 의사 복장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상당히 이상한 옷을 입다는 거죠. Sometimes he dresses like a Superman, a clown, or Mickey Mouse. Sometimes, 때때로 he dresses. 그는 옷을 입습니다. Like, 무엇처럼 Superman, a clown, or Mickey Mouse. 슈퍼맨이나 클라운, 광대나 혹은 미키마우스처럼 옷을 입는다라는 것이죠. Everyone likes him and he is a good dentist. 네, and에서 끊어보시면요. Everyone, 모두들 likes him, 그를 좋아합니다. And he is a good dentist. 그는 아까 의사라고 했죠. 치과 의사. Is a good dentist. 아주 좋은 치과 의사입니다. 여기까지 내용 정리를 해보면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의 아이들도 마찬가지죠. 여기에 아이들도 치과에 가는 걸 상당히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즈 하는 이런 소리조차도 치과 그 치료하는 소리가 나도 아이들이 울음을 터뜨리고 이런다고 어머님들께서 말씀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치과 의사는 항상 무서우신 분, 치과는 무서운 곳 이렇게 연상을 하는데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닥터 본드는 치과 의사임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너무 방문을 하는 걸 좋아해요. 왜냐면 그는 너무 재밌는 사람인 거죠. 그는 재밌고 아이들도 재밌어 하는 걸 좋아하고요. 아이들이 그 치과 의사 치료를 할 그 순서를 기다리는 동안에도 아이들은 음악을 들을 수 있고요. 그러면서 그들이 막상 그들이 순서가 돌아오더라도 그들은 오히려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놀랍니다. Surprised. 왜냐면 그 의사가 슈퍼맨, a clown or Mickey Mouse와 같은 이상한 복장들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그를 좋아하고요. 이때 그는 누구인가요? 그렇죠. 닥터 본드를 말하겠죠. 그를 좋아하고 그는 아주 좋은 치과 의사이다 라는 내용으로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여기까지 내용을 점검을 했고요. 주요 단어 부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Even though는 비록 무엇일지라도 라는 내용이고요. 네, 그래서 접속사이고요. Dentist는 치과의사, have fun은 재미를 재밌게 놀다 이란 의미고요. Wait for, wait은 항상 전치사 for와 함께 쓰이는데요. 무엇을 기다리다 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Turn은 순서예요. 차례, 순서. Listen to, listen도 마찬가지로 뒤에 자동사로서 항상 전치사 to 함께 사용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Usually, 대체로, surprised, 놀란, costume은 복장, 의상이라고 했죠. Clown은 광대고요. Sometimes는 빈도부사로서 때때로, 가끔, dress는 옷을 입다 라는 순으로 연결을 했으니까 한번 단어를 되짚어 보시고요. 그러면 주요 문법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최근 페이지 백오십, 백오십 페이지를 보시면 팁팁팁 부분이 나오죠. Number one, 소유격 대명사입니다. 소유격 대명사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격 대명사는 I, you, he, she, they, we, it 이것이 주격 대명사다라고 알고 있죠. 네, 주격 대명사 이러한 형태로 취하고 있고요. 그런데 소유격 대명사가 있습니다. 즉 I의 소유격은 my, you의 소유격은 your, his, her, its, our, their 이 바로 소유격 소유격 대명사고요. 중요한 것은 뒤에 반드시 명사가 온다는 것. 왜냐하면 소유격이기 때문에 해석이 무엇의 이라고 해석이 되죠. 나의, 너의, 그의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예문을 통해서 보시게 되면 when their turn comes, their 그들의 순서라고 할 때 그들의 라고 해석이 되죠. 소유격이기 때문에 their을 사용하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접속사의 역할. 접속사는 여기에서 지금 몇 개가 나왔죠? 세 개가 나왔던 것 같은데요. While가 because, even though가 세 개가 모두 나왔어요. 기억나시죠? 내용에서 확인해 보시면요. 이것이 접속사다. 어, when도 나왔었네요. 여기에 보시면 because, even though, when, 그리고 while 이렇게 큰 접속사가 네 개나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접속사들의 큰 형태는 뭐냐면요. 반드시 절과 절을 연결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다시 보게 되시면 이러한 접속사들은 물론 뜻은 달라요. 하지만 반드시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Kids love to visit Doctor Bond. 닥터 Bond 씨를 방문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라는 한 문장과 He is a dentist. 그는 치과의사입니다. 라는 한 문장을 even though를 통해서 연결하는 거죠.
비록 그는 치과 의사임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은 닥터 본드를 방문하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접속사까지 연결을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나머지 read and think 그 부분을 보면서 내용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책은 백오십 페이지 아랫부분을 보시면 되겠고요. Number one. 아이들이 미스터 본드를 좋아해요. 그 이유가 뭐였죠? 네, 처음에 나왔죠. 아이들은 그를 방문하는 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because he likes to have fun and he wants the children to have fun too. 재미있게 노는 것을 좋아하고 아이들도 재미있게 해주는 걸 좋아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정답은 재미있어서 have fun 할 수 있기 때문에 라고 보시면 되겠죠. Number two, 미스터 본드가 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네, 이것은 정확하게 두 번이나 언급이 되었어요. 처음에도 보시면 he is a dentist, 치과 의사이다. 맨 마지막에도 he is a good dentist, 그는 좋은 치과 의사이다 라고 되어 있으므로 그가 하는 일은 아이들을 이빨을 고쳐주겠죠? 네, 치과 의사니까 정답은 B번. 따라서 일 번은 A번이 정답, 이 번은 B번이 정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Story forty-two의 내용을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Story forty-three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